코로나십구를 겪으며 우리는 예측할 수도 통제할 수도 없는 변수 앞에 모두의 라이프스타일이 빠르게 변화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앞으로 또 어떠한 변수가 등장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매년 어떤 트렌드 현상이 대세가 될지를 예측하는 것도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이것이 우리가 지난해 펴낸 책 팔리는 라이프스타일 트렌드에서 책 제목을 친절한 트렌드 뒷담화로 수정한 이유이다. 마치 겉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는 속 이야기를 들려주듯 코로나십구를 비롯한 여러 가지 사회적 원인이 개개인의 라이프스타일을 어떻게 바꾸었고 그 결과 앞으로 마케팅 활동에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를 다양한 사례와 함께 상세하게 설명하였다. 안녕하세요. 게으른 책 읽기의 김태훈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 일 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를 만큼 빠르게 시간이 가고 있습니다. 단지 시간이 빠르게 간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의 바이러스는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생활을 너무나 크게 바꿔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일 년 만에 만나는 아주 반가운 분들을, 아, 모셔볼까 합니다. 이노션 인사이트 팀의 전준석, 권정준 두 분을 모시고 친절한 트렌드 뒷담화 이공이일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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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은 지금 김태훈의 게으른 책 읽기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는 친절한 트렌드 뒷담화 이공이일의 작가 전준석입니다.
권정주.
책에 이제 초반에 등장하는 인상적인 단어 중에 하나가 자기관리력이라고 네. 하는 겁니다. 여기서 자기관리력이란 무엇일까라고 봤을 때, 어, 우리가 이미 그 어린 시절부터 성인이 된다라면 자신의 일상을 관리하는 어떤 기본적인 어떤 능력에 대한 건 다 가지고 있었을 텐데 왜 다시 자기관리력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의 어떤 변화가 오고 감정의 변화들이 생기기 때문이다라고 책에서 이야기합니다.
네.
재택근무라든지 온라인 수업이 일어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얻게 되는 어떤 감정적인 소모들이 또 달라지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자기관리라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가요?
어, 과거에 자기관리라는 어떤 키워드는 사실 그렇게 생소한 키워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네네.
그렇죠. 뭐 시간 관리한다, 뭐 자신의 어떤 뭐 일상을 관리한다 이런 능력들
네. 그런 것도 있고, 뭐 대부분은 이제 남들한테 비춰지는 내 이미지를 관리한다는 차원에서 뭐 외모를 자기 관리하고, 예, 건강을 관리하고 이런 차원에서 자기 관리였다면, 어, 이 코로나가 닥치면서 어떤 디지털화가 좀 심화가 된 것 같고, 그로 인해서 이제 재택근무나 온라인 수업을 할 때 여러 가지 유혹들이 있잖아요.
가꾼다. 네. 음.
그러니까 재택근무를 한다고 하면 제가 업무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집에서 노트북을 켰을 때 또는 인터넷에 접속했을 때 유튜브를 켰을 때 내가 특정 어떤 업무와 관련된 영상을 찾아보기 위해서 유튜브에 들어간다. 근데 유튜브에서 저한테 추천해주는 여러 가지 알고리즘에 의해서 제 관심 분야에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어떤 분야에 대한 동영상들을 막 추천해주고, 또 온라인 수업 같은 경우에도 뭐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면 물론 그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피씨 카톡이나 이런 것들을 설치했을 테니까 친구들로부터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어떤 인터넷 사이트라든지 그런 유알엘 링크를 좀 보내준다라든지 그런 수많은 유혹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네네.
말하자면 이제 정보의 양이 넘쳐나고 나에게 있어서 주변에서 이제 말하자면 추천이라는 명목하에 이제 밀어닥치는 어떤 그, 어, 것들이 굉장히 많다.
맞습니다. 네.
어.
뭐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이제 어떤 디지털 시대가 보편화되면서 오는 어떤 긍정 요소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내가 뭔가에 집중해야 되거나 뭔가 어떤 업무, 어떤 목표 의식을 가지고 무언가를 달성해야 될 때 오히려 방해 요소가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철저하게 내가 목표하고 있는 바에 대해서 집중하기 원하고 이뤄내길 원한다면 내 스스로를 정말 관리 감독하는 차원에서 철저하게 통제하고 자제력을 잃지 않는 어떤 그런 자기, 그런 차원에서의 자기 관리를 이 책에서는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사실은 그게 이제 현실적으로 다가왔죠.
네.
재택근무가 늘어나고 있는데, 어, 제 그 동료들이라든지 후배들이 하는 이야기가 아, 집에 있으니까 일이 안 돼요. 어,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심지어는 어떤 집의 어떤 한 공간을 여기는 사무실이다라고 자기 최면 하에 책상을 그쪽으로 옮겨놓고 그냥 집에 있을 땐 편한 트레이닝복을 입고 있다가 재택근무 시간이 되면 옷을 갖춰 입고 그 공간에 가서 <laughs> 앉아서 일을 해야만 비로소 집중력이 생긴다.
네네.
뭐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네. 네.
또 학교 선생님들에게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면서 벌어졌던 현상이 중간 성적의 아이들이 사라지고 있다.
아.
그러니까 원래부터 자기 공부를 주도적으로 하던 친구들은 온라인 수업 하에서도 계속 서-, 상위권 성적을 유지하게 되는데 학교라는 오프라인 공간에서 그래서 선생님의 감-, 관리 감독 하에 좀 자기 강제력을 좀 유지하려고 했던 아이들은 온라인 환경이라는 말하자면 완전한 자율권의 어떤 공간에 들어가게 되자 학습에 대한 흥미를 잃고 급격히 어떤 그 학습 성취도가 떨어지는 어떤 이런 경우도 생겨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하는 자기 관리력이라는 건 바로 이런 변화된 공간 내에서 자기를 얼마나 컨트롤할 수 있느냐.
네.
이게 미래의 어떤 그 말하자면 삶에 있어서의 어떤 관건이 될 요소들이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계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실제로 그거 그런 부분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뭐 집중할 수 있는 사운드, 에이에스엠알 같은 요소들을 통해서 자신을 업무에 집중하도록 계속 강제하거나 혹은 말씀 주신 것처럼 집 안에 홈 오피스를 새로 차리는 거죠.
음.
뭐 파티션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주변과 격리하는 요소들을 자기가 직접적으로 만들어서 자기가 집 안에서 집중하고 생산성을 높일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의 그 비-, 지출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것들을 보면서 이제 안 그래도 좁은 집에 여러 용-, 용도의 이제 물건들 그리고 공간들을 직접 만들어야 하는 어떤 부담감을 이제 현대인들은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안에서의 자기 관리력이 미래의 어떤 경쟁력이 될 것이다
네. 네.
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이노션도 재택근무 했습니까?
네, 저희도 했습니다.
실제로
네, 했습니다.
네, 네.
경험하셨을 거고.
네, 실-
뭐가 제일 곤란하던가요? 힘들고.
음.
가장 곤란했던 부분은 자기 관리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추천 알고리즘과 또 이 추천 알고리즘에서 벗어나야 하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자기 관리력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이 부로서 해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실제로 알고리즘이 이제 넷플릭스의 성장을 통해서 저희가 넷플, 알고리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이제 대중들이 굉장히 많이 알게 되고, 이것이 마치 사람들을 무의식 중에 계속 이제 수렁 속으로, 자신의 컨텐츠의 수렁 속으로 이제 끌려 들어가게 하는 어떤 개미지옥처럼 묘사가 되면서 실제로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어, 이런 알고리즘이 실제로 자신의 무의식 중에 끌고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이걸 사용하는 사용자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더 똑똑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면 내가 이 물건을 사야겠어. 예를 들면 뭐 헤드셋을 사야겠어 라고 하면 아마존에서 몇 번 검색하고 나중에 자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다음 날이 되면 아마존이 내 쿠키 값을 찾아서, 쿠팡이 내 쿠키 값을 찾아서 내가 사야 할 만한 헤드셋을 골라서 그 display ad에 띄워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정말 로봇한테 일을 시키듯이 나 이거 관심 있으니까 내일까지 알아와봐 라고 하고 그 안에서 이제 원하는 상품들을 추천해 주는 거를 영리하게 찾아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네.
아, 그러니까 말하자면 추천한다고 바로 거기 반응하는 게 아니라 어, 추천해?
네.
그러면 나는 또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색감은 이런 것, 기능은 좀 더 이런 쪽으로 해서 여러 개의 어떤 상품들을 검색해 놓으면 그것이 하나의 이제 알고리즘을 구성하는 그 값이 돼서 내가 며칠 있다가 돌아와 보면 아주 친절하게 아주 충실한 집사가 그 여러 가지 어떤 변수의 물건들을 골라놓듯이 그것을 내 추천값에다 띄워놓는다.
음. 네. 네. 이미 내 피씨는 음. 내가 예를 들면 삼십 대 남성인 걸 알고 있고요. 어디 사는지도 알고 있고 어떤 취향인지도 알고 있는데 그런 사람이 헤드셋을 구한다면 어떤 걸 구할까라는 걸 알아서 계산해서 광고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걸 보고 나는 음, 이건 좋고 이건 별로고라고 해서 판단하면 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나는 시간을 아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알고리즘을 짜는 사람은 나도 모르게 어, 나 이 사, 이 제품 왜 없지? 왜 이 컨텐츠는 안 받지? 라고 하면서 빨려 들어가길 원하지만 실제로 그걸 사용하는 소비자들은 더 영리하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오히려 자, 주도권을 자기가 갖는 거죠.
음.
혹은 알고리즘을 일부러 배제시키기 위해서 쿠키 값을 삭제하고 다시 찾거나 아니면 넷플릭스 내에서도 코드가 있어요.
음.
예를 들어 뭐 일삼이칠오 뭐 이렇게 치면 이제 축구 관련된 영화들만 나온다든지 이런 코드들을 따로 찾아서 알고리즘의 어떤 간섭 없이 조사를 하거나 혹은 알고리즘에게 능동적으로 일을 시키거나 이런 식으로 알고리즘을 더 영리하게 이용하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네.
그런 차원에서 저도 흥미롭게 봤던 부분이 어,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계정으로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이렇게 즐기고 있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계정을 통해서 그 계정별로 어, 자기가 생각해 놓은 어떤 그런 컨텐츠를 구분해서 계정을 운영하는 모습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아, 그렇군요.
네,
넷플릭스만 해도 기본값, 기본 요금에 한 네 개 정도의 계정을 개설할
네, 그렇죠.
네네.
네.
수 있죠. 그러니까 또 인스타그램을 쓰시는 분들도 보니까 주계정이 있으면 부계정들을 만들어서
맞습니다.
네, 네.
예.
어떤 거는 아예 직업적인 어떤 취향들로서 검색을 해서 그, 그 하나의 계정을
네,
네.
꾸미고, 또 하나는 아주 극단적인 개인적 취향으로 꾸미고, 하나는 대외적인 사회적 관계용으로 어떤 꾸미게 되는, 이렇게 이제 부계정들을 나누게 되는데, 그런 방식으로서 이 알고리즘을 우리가 거꾸로 역으로 이용할 수 있다.
맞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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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굉장히 이 부분은 흥미롭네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어떤 알고리즘이 우리에게 강요한 그런 상품을 그 말하자면 종속돼서 소비하는 소비자로서만 어떤 가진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조금만 더 현명하게 고민해 본다라면 대기업들이 만들어 놓은 아주 그 복잡한 알고리즘, 아주 치밀한 알고리즘을 거꾸로 우리 어떤 수족과도 같은 형태로서 부리면서 우리가 일하지 않고도 더 많은 정보들을 취득할 수 있는 방식으로서 거꾸로 역으로 사용할 수 있다.
네.
여기에 어떤 새로운 알고리즘에 대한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 최근에 등장하게 되는 신조어가 부캐입니다. 부캐. 저는 처음에 들었을 때 결혼식장에서 던져주는 그 부캐를 생각했는데 <laughs> 얼마나 제가 낡은 세대인지 알게 된 것이 부캐릭터.
네.
그러니까 본인의 원래 캐릭터가 아닌 또 하나 이제 사이드 캐릭터 놀이가 이제 등장했다라고 하는 건데, 앞서 얘기하신 것과 좀 맞물려 있는 것 같아요. 말하자면 에스엔에스 상에서의 부계정이 이제 등장을 하고, 또는 넷플릭스 같은 어떤 동영상을 볼 때도 나의 어, 사회적 취향과는 다른 본질적 취향 또는 뭐 어떤 직업적 취향으로 나눠지듯이 이 부캐가 등장하는 이유도 분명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네, 말씀 주신 대로 똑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저희가 인스타그램에서 계정을 쪼개서 자신의 보는 컨텐츠들을 나눈다는 건 자기가 보고 싶은 주제대로 나누어서 쪼개서 즐기겠다라는 뜻이라면, 부캐라는 측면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연예인이 가지고 있는 여러 측면들을 쉽게 말하면 나누어서 팔겠다라는 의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말하자면 과거에는 하나의 보이그룹, 걸그룹이 있으면 노래 담당, 말하자면 춤 담당, 연기 담당, 말 담당 이렇게 한 팀으로 섞여서 처음에 활동을 하고, 인지도가 올라가면 예능으로 한 멤버 보내고 또 노래로서 한 멤버 이렇게 흐트러뜨려서 이제 상품을 다양화시키듯이 그걸 한 개인의 캐릭터에서 나눈다는 이야기군요.
네. 음, <laughs> 네네. 네. 뭐, 네네. 네네. 그렇죠. 어떤 예를 들면 지금 가장 유명한 부캐를 가지고 있는 유재석 같은 경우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다양한 측면들이 있는 거죠. 뭐 무언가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모습도 있을 것 같고, 뭐 요번에 이제 환불원정대에서 보여줬던 약간은 허세스러운 모습도 있을 것 같고, 이런 모습들을 이제 굉장히 여러 컨텐츠를 통해서 다양하게 쪼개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면 그 사람의 이미지 소모도 덜하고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여지도 굉장히 다양해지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 부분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연예계나 이런 컨텐츠 전체의 이런 부캐라는 트렌드가 크게 돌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부캐는 기존에도 존재를 해왔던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긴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정말 옛날에, 옛날 어떤 에스엔에스라고 할 수 있었던 어, 싸이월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니미가 있잖아요.
네.
근데 가장 큰 차이점은 그때는 정말 내 자신을 그대로 대입을 시켰던 어떤 매개체, 부계정, 예,
아바타, 음, 부계정.
아바타, 네.
아바타 개념의 어떤 그런 부캐였다면 지금은 아예 또 다른 세계관인 거거든요. 이 부캐의 세계는 내가 현실에서 보여주고 있는 내 자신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내가 꿈꾸고 있는, 내가 되고 싶은 어떤 내가 갈망하는 막 그런 어떤 새로운 캐릭터를 아예 새롭게 만들어내는 게 이제 부캐의 세계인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사람들한테 거부감 없이 다가가는 것 같아요.
음.
예전에는 이게 되게 이중적이다 아니면은 뭔가 어, 다중적인 어떤 성격을 지니고 있다라는 어떤 부정적인 시선이 있었다면 그런 것들이 되게 익숙해진 것 같고 사람들은 그게 너무 이제 당연시되고 체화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캐의 세계라는 게 이중적인 게 아니라 아, 이 사람이 이럴 수도 있고 이런 뭐 현실에서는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실제로 자기가 꿈꾸는 것은 이런 측면에서 또 다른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을 수 있겠구나 라는 차원에서 이 부캐도 기존에 어떤 가지고 있었던 그런 아바타 개념에서의 내 부계정이 아니라 정말 부캐, 또 다른 세계관이라는 점에서 좀 진화가 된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이 동학개미운동이라고 불렸던 것입니다.
네.
사실 굉장히 이상한 현상이죠. 산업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점점 말하자면 매출의 폭이 감소하고 손실의 폭이 늘어나고 있는 시점이었는데 주가는 뛰기 시작했어요. 사실은 산업과 주가라는 것이 밀접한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이 소액 투자자라고 하는 소위 개미들이, 동학개미들이 그 이 주가의 어떤 폭락이라든지 주식시장의 어떤 그 폭락 사태에서 어, 새로운 어떤 소비자층으로 뛰어들고 이 주식의 어떤 가격을 견인해내는 이런 어떤 새로운 세대가 된 건지 여기에 대한 어떤 원인 분석도 좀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동학개미 운동 같은 경우에는 어, 사람들이 기존의 어떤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어떤 폭락이 코로나로 인해서 왔던 폭락이 근 십 년 동안 없었던 그런 해프닝이었거든요. 사실 그
말하자면 노리고 있던 사람들한테는 드디어 노리던 기회가 십 년 만에 왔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타이밍이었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단순히 어떤 어, 돈을 벌겠다라는 어떤 그런 용, 욕구 때문만은 아닌 것 같고 여러 가지 이면, 예, 여러 가지 어떤 심리적인 상황들이 좀 복합적으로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기존에 저희가 이제 뭐 사람들이 추구하는 라이프스타일을 얘기할 때 욜로족이라든지 소확행이라든지 뭐 그런 어떤 라이프스타일들이 있었잖아요.
약간 소비지향적인 어떤, 음.
그렇죠. 어떤 소비지향적인 그런 뭐 소소하지만 어떤 확실한 행복이라든지 지금의 순간을 즐기자 어떤 그런 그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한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반대로 해석할 수 있는 거는 어 내가 뭔가 금수저처럼 이렇게 태어, 태어나지 않았으면 그냥 지금 내 스스로 내가 처해 있는 이 환경에서 만족하면서 살자. 결국에는 내가 금수저가 될 수 없을 거라는 한편으로는 체념을 하고 있는
약간 운명론적 세계관 같은. 네, 네.
그쵸. 어떤 그런 세계관들이 사람들 그 안에 표현은 안 했어도 내재가 돼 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현실 속에서는 소확행이다, 뭐 욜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내면의 아, 밑바닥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인생을 바꿔보고 싶고 뭔가 더 도약해보고 싶은 욕망이 분명히 남아있었고 자리 잡고 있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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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분명히 어떤 내가 처해 있는 환경에서 그 뭐 내가 그렇게 되기는 힘들겠다라는 어떤 그런 현실적인 생각들에 가득 차 있다가 사실 십구 년도에서 올해 초까지만 해도 뭐 주가는 계속 오르고 있었고 주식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주변에서 주식해야 돼 뭐 이런 권유를 받았지만 이미 너무 오른 상태에서 들어가기는 어렵고 이러다 보니까 그 폭락이 왔을 때 기다렸다는 듯이 정말 주식 관심 없던 모든 사람들이 옆에서 <laughs> 다 주식 계좌를 개설하고 <laughs> 그 제가 보니까 삼월에 그 유입된 자금이 거의 이십칠조 원 가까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렵고. 저 빼놓고 다 들어간 것 같아요. <laughs> 어마어마하네요. 네.
네, 그게 거의 이십일 년 만에 어, 가장 큰 금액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 예산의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laughs> 이 정도면 한 오백조 뭐 이 정도 제가 알고 있는데 오백조 정도 좀 넘나 뭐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 어떤 그런 폭락 사태로 인해서 그런 어떤 잠재되어 있던 그런 욕구들이 분출이 되지 않았을까.
욕구들이 분출된 것들이 아닌가.
예, 작년에는 저희가 트렌, 트렌드 키워드로 뽑았던 것이 flex죠. 그래서
Flex.
네.
예.
예, 내가 돈을 얼마나 쓰는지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하는 게 이제 문제가 되지 않는 사회가 됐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이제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자금의 안정성이 더 좋아지면서 내가 돈을 어떻게 버는지에 대해서 말하는 것도 터부시 되지 않는 사회가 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주식 얘기를 하는 사람들을 그다지 속물로 보지 않고요. 저 사람이 얼마 주식 갖고 있는지도 서로 활발하게 정보를 공유하면서 이제 아침 인사처럼 동료들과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아, 좋은 아침이야. 삼전 많이 올랐더라. 이러면서 이제 인사를 하는 <laughs> 시대가 된 거거든요. 네.
삼전이 어딥니까?
삼성전자.
아,
<laughs> 예. 예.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 전혀 터부시 되지 않고 많이 벌면 진짜 축하해주고 나, 나 이제 낮아지면은 진심으로 걱정해주면서 뭐 서로 시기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게 되는, 이제는 대화의 거리가 된 거죠. 이제 주, 주식 자체가. 네.
그러네요.
그냥 직장 상사 앞에서도 자, 뭐 그런 얘기가 뭐
네.
어색하지 않고 타부시 되지 않는.
어색하지 않고 불편하지 않고 오히려 그런 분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분명히 과거로 백 퍼센트 같은 모습으로 돌아가지는 못할 겁니다. 그러나 아, 이 코로나가 일종의 어떤 혁신의 키워드처럼 우리 삶을 강타했고 본의 아니게 우리는 변해야 되는 어떤 위기 상황 속에서 새로운 방법들을 계속해서 개발하고 찾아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본다라면 준비하고 또 고민하는 사람들에겐 이 코로나십구의 시대가 가장 아, 우리에게 근접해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또 생각을 해보게 되거든요. 그것을 또 위해서 아, 최근에 트렌드에 대한 분석들, 또 어떻게 우리가 그 트렌드를 이해해야 되는지에 대한 또 여러분들의 또 노고가 분명 의미 있는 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이노션의 어, 인사이트 전략팀과 함께 친절한 트렌드 뒷담화 이공이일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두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 부에 가 있겠습니다.